배낭 하나 메고 가볍게 떠나는 백패킹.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가방을 하나 사고, 텐트도 하나 사고, 침낭도 하나 사고, 매트를 하나 사면 거지꼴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새로 장만한 백패킹 기본 장비를 살펴보려 합니다. 기본 장비만 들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십여 발자국의 머나먼 길을 걸으면 오늘의 도착지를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게 되면 항상 사랑하는 아내가 생각이 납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적당한 곳을 찾아 텐트를 펼쳐봅니다. 텐트는 입문용 텐트 또는 막텐트로 유명한 플라이탑사의 이 인용 텐트입니다. 오십육 달러에 직구로 구입했는데 국내에서는 칠만 원가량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먼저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줍니다. 텐트 본체를 적당히 펼쳐놓은 뒤 폴대를 연결합니다. 폴대에 고리를 걸어주고 플라이를 덮어줍니다. 플라이와 본체를 연결해주면 대충 완성이 됩니다. 중국 친구들이 실수가 많은 편인데 이 정도는 뭐 애교입니다. 마지막 pack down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매트는 네이처하이크의 십사 단 매트를 선택했습니다. 밴드와 파우치가 제공되어 보관이 용이합니다.
배낭은 방고사의 셰르파 섀도우 팔십 리터를 선택했습니다. 가성비로 만족하지만 전체적으로 얇고 긴 모양이라 가로로 물건을 넣기에는 조금 불편했습니다. 방고의 나이트스타 알파 삼백 쿼드입니다. 한계온도 영하 이십삼 도, 적정온도 영하 육 도, 쾌적 영 도로 표기되어 있는데 동계 캠핑에 직접 사용해보니 영하 오 도 이하에서는 사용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